대표님, 사내근로복지기금 때문에 고민 중이신가요? 자사주 처리 효과, 법인세 절감, 근로자 장기재직 유도 등 많이 들어는 봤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는지 모르시겠다면 가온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뿐인 효과, 두루뭉술한 컨설팅, 명목상의 사내복지. 그렇지 않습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의 사업자 혜택. 1번 기금 출연금에 대한 법인세 손비 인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손비란 기간 손익계산에서 일정 기간에 발생한 수익에 대응되는 비용과 손실을 총칭하는데요. 사내복지기금을 활용할 경우 기금에 투자한 금액만큼 비용 처리로 인정되기 때문에 법인세 절감 혜택이 있습니다. 만약 설립을 위해 10억을 출연금으로 사용하였다면 10억에 대한 금액 모두 출연금으로 인정받아 10억의 법인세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및 상생협력 촉진세제상 과세대상 미환류소득 계산 시 차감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내근로복지기금의 법인 혜택입니다. 첫 번째, 기금 출연에 대한 증여세 비과세. 두 번째, 고유 목적사업 준비금의 손금 산입. 이는 1년간 기업에서 사용한 비용 중 비용 처리되지 않았으나 세법에 따른 세무회계에서 비용으로 인정되는 회계 방법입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은 재원 5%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나 기업과 근로자의 협의를 통해 기금 정액을 정할 수 있기에 5%에 국한되지 않습니다.